안녕하세요. 노블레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전철역과 양평 IC까지 차량 5분 거리에 있고요. 최초 의뢰 가격보다 1억 내려서 매매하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차는 두 대를 댈 수 있습니다. 넓은 도로에 추가로 갓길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 댁은 주인분께서 평생 사시려고 정성 들여 직영 건축하였습니다. 제주도에 사는 자녀분이 합가를 원해 매매하는 주택입니다. 최근에 추가로 가격 내려서 급히 매매합니다. 옥천면 편의시설과 버스 정류장이 가까운 곳에 있고요. 남향으로 일조량이 좋은 곳에 자리한 주택입니다. 울타리 주변에는 화단이 조성되어 있고요. 반듯한 대지 모양으로 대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벽돌과 대리석으로 외장 마감하였습니다. 주택 좌측에는 거실이 있고요. 우측에는 침실과 주방 공간으로 입체적으로 설계 시공하였습니다. 울타리 주변 화단에는 많은 야생화를 비롯하여 다양한 화초가 있습니다. 적당한 면적의 텃밭이 있고요. 잔디를 제거하고 텃밭을 넓힐 수 있습니다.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대지 200평이고요. 주택은 42평입니다. 지하수와 정화조를 사용하고요. LPG 보일러를 사용하는 2021년에 준공한 주택입니다. 실내로 이동합니다.
전실 기준으로 좌측에 거실, 주방이 있고요. 우측은 침실 공간이 있습니다. 벽 두께 50cm 정도로 단열에 신경 써서 견고하게 지은 주택입니다. 남향으로 일조량이 많아 채광이 좋고요. 쾌적한 느낌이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와 식탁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우측 공간에 식탁이 있습니다. 취사는 인덕션이고요. 냉장고는 2대 자리가 있습니다. 미닫이문이 설치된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보조 주방기구가 있습니다. 다이닝룸처럼 꾸민 식탁 공간입니다. 주방 거실과 어울리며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정리하며 살 수 있습니다. 1층에 욕실은 하나가 있습니다. 1층의 방은 하나이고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남향으로 햇살이 좋은 방입니다. 2층 방 2개 중 첫 번째 방입니다. 침실 공간으로 충분한 넓이입니다.
2층에도 욕실은 하나가 있습니다. 2층 방 2개 중 두 번째 방이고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이 방이 1, 2층 방 중에서 제일 넓은 방입니다. 2층 베란다이고요. 시원하게 트인 전망 좋은 공간입니다. 매물 요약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는 200평이고요. 주택은 42평입니다. 1층에 방 하나와 욕실 하나가 있고요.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하나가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2021년에 준공난 관리가 매우 잘된 주택입니다. 아신전철역과 양평 IC까지 차량 7, 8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벽 두께 50cm로 단열에 신경 써서 견고하게 지은 주택입니다. 제주도에 사는 자녀분과 합가하기 위해 가격 내려서 급히 매매합니다. 남향으로 시원하게 트인 전망이 있고요. 옥천면 편의시설과 전철역 양평 IC를 이용하기 좋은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댁은 7억 5천에서 6억 5천으로 가격 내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